아, 예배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우리는 예약 문화에 아직 익숙하지 않거든요. 누구 집 잔치한다 그러면 지나가는 길이라도 들려가지고 아우 이렇게 좋은 일이 있었냐고 인사하고 그냥 밥 숟가락 하나 더 놓고 같이 음식도 나누고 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도 있죠, 우리는. 그러나 이제 서양의 예약 문화는 어, 초대받은 사람만이 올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잔치를 한다, 무슨 파티를 한다 그러면 어, 초청할 대상자를 미리 선정을 하고 그들에게 초대장을 보내죠. 그 초대장을 받은 사람만이 그 파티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초대장을 받은 사람은 그 파티에 올 때에 그 파티에 맞는 복장을 하고 와야 됩니다. 복장을 갖추지 않으면 받아주지를 않죠. 심지어 레스토랑 같은 데도 고급 레스토랑은 정장을 입지 않으면, 그러니까 옷이 그 식당에 맞지 않으면 예약을 했더라도 못 들어오게 합니다. 그게 이제 예약 문화죠. 우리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믿음이 약하거나 신앙생활 안 한 사람이 착각 중에 하나가, 아이고 교회 한번 가주자, 이제 이런 거죠. 에 그래 교회 한번 가주자, 저렇게 오라 그러니까 한번 가주자, 이제 이런 거잖아요. 선심 쓰듯이 가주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초대에 합당한 예복을 입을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을 우리에게 준비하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 말씀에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요. 초대받은 자들이 부르니까 나는 소를 사서 못 가겠다, 장가 가서 못 사겠다, 밭을 사서 못 가겠다 그러니까 내 거리로 나가서 아무나 다 불러라, 불러라. 그래서 다 불러서 잔치를 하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쫓겨나잖아요. 그 예복은 주인이 준비한 예복도 안 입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불러온 사람 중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어, 이 주인이 예복을 따로 준비를 해놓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입었다 이거죠. 우리 힘으로는 예복을 준비할 수 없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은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은혜의 자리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죠. 이 예배가 은혜의 자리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는 예배를 좀 버거워할 때가 있죠. 아유, 주일날 또 돌아왔다 그러고, 아, 수요 예배도 그렇고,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는 것도 그렇고, 아유, 어떤 분들은 그냥 한 달에 한 번만 예배 드리면 좋겠다. 뭐 예배 드리는 게 이제 버거운 거죠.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그 예배 시간이, 예배의 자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고 우리는 믿는가 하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올 때 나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 하는 그 마음으로 나오는가, 아니면 그냥 예배라는, 그냥 내 몸에 배어있는 예배라는 그 자리에 그냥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죠. 어, 여러분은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나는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오는가. 저는 지금도 설교를 하려면 긴장을 하거든요. 어떤 분은 그렇게 이제 농담 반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아이고, 이제 목사님 그 목회를 그 정도 했으면 눈만 감아도 설교가 저절로 나와불래 이제 이렇게 하는데, 아, 그렇지 않거든요. 어, 항상 마음에 긴장, 말씀을 전할 때는 긴장을 하거든요. 그 예배 자리에 나오는 성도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나올까? 그런 게 가끔 궁금할 때가 있어요. 이제 예배 시간이 되면 긴장하고 이제 예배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주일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 아, 긴장하는 마음으로 이제 예배를 들어오는데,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올까? 가끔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본문 삼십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문 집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야, 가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자. 그런 의미가 아니라 호기심에, 야, 뭐라고 하는지 한번 가보자. 어. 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그 호기심에서 하는 이야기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이런 의미가 아니고, 야, 야, 뭐라고 하는지 한번 가보자, 이제 이런 거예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 이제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죠. 어, 오늘날 우리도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왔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러면 어, 정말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야, 오늘은 뭐라고 하는지 보자. 오늘은 목사님이 뭐라고 하는지 보자. 그런 마음으로 나올 때 있잖아요.
예배의 자리가 아니더라도 요즘은 온라인상에서 설교를 들으니까 그 온라인상에 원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틀어놓고 아이, 오늘은 무슨 말씀하는가 들어보자, 이럴 때가 있는 거죠. 목회자들끼리도 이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틀어놓고 아유, 뭐라고 하는가 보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정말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아니라, 아, 저분은 이 본문 갖고 뭐라고 설교하는가 들어보자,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제 그런 심정으로 듣는다 이 말이죠. 어, 간혹은 그러니까 목회자가 성도들을 안 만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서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서로 만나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야 할 때가 있고, 서로 담소를 나눠야 할 때가 있고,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지 목회자를 통해서 조언을 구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때도 그냥 담소 나누듯이 농담하듯이 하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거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가볍게 여기는. 그러면 목회자가 존재하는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친한 친구들끼리 만나서 놀고 웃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면 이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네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 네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러니까 폼은 하나님의 백성처럼 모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폼은 하나님의 백성처럼 모여서 하나님의 백성처럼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앉아 있지만, 그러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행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예배 드리는 사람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말씀 듣는 사람 같아요. 그러나 그 마음으로는 순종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사실. 폼은 딱 예배 드리는 것 같고 아멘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말, 마음이 없어요. 폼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속마음 어떤 마음이에요? 아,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제 이런 마음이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이럴 수는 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사람의 소리로 듣는 거죠. 사람이 하는 말인 거예요. 사람이 하는 말인 거죠. 그리고 자기의 생각에 어, 일치하면, 자기가 평상시에 가지고 있던 생각과 지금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일치하면 거기에 아멘이라고 반응하는 거죠. 그 자기의 생각과 좀 벗어나면 그 말씀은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생각을 지지해주는, 오히려 자기의 생각을 더 확고하게 해주는 도구로 사용하는 거지, 정말로 그 말씀 앞에서 벌거벗은 내 자신을 드러내고 내 자신을 변화시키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이런 태도가 아닌 거죠.
가만 보면요, 내 마음에 맞는 설교에는 아멘 하는 거죠. 그러나 자기 생각하고 조금만 틀리고 때로는 자기에게 부딪히는 말씀이 오면 아멘 하지 않는 거죠. 이제 불평하고 불만하는 거죠. 아우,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나를 치대 그러면서 어, 설교 시간에 나를 치대 어, 불평하거나 어, 저거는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 되면 이제 이렇게 하고요. 그러다가 더 심해지면 이제 말씀이 안 맞다고 교회를 옮기죠. 아, 말씀이 안 맞아가지고 교회를 못 다니겠다고 하고 이제 옮기죠. 이게 나에게 부딪혀오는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하고 맞는 말씀만 찾아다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를 위로해주는 말씀으로 듣는 거죠. 그래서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낸다는 건 뭐냐면 요즘식으로 말하면 아우 은혜 받았습니다. 아우 말씀이 어쩜 이렇게 좋은지요. 아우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아우 은혜 받았다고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요. 그러나 결국 자기의 이익을 따라가는 거죠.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지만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자기 생각과 일치하는 것만 따라간다는 거예요. 내 이익에 맞는 것만 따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요, 어차피 안 변할 거니까 별 이야기를 해도 어차피 안 변할 거니까 그냥 좋은 말만 하자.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런 설교하지 말고 복 받으십시오. 잘 될 겁니다. 뭐 이런 설교만 하자는 거예요. 어차피 이래도 안 변하고 저래도 안 변할 거니까 서로 어, 불편한 관계 만들지 말고 그냥 다 잘 될 겁니다. 그러면 아멘은 크게 하니까 음, 이제 그런 설교만 하자는 분들도 있죠. 삼십이 절에요. 그들은 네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 같이 여겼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들어요? 고운 음성으로 부르는 사랑의 노래로 듣는다는 거야. 이야, 기가 막히게 노래 잘한다. 어쩜 저렇게 잘하냐. 이제 이런, 이런, 이런 걸로 듣는 거야. 마치 가수가 나와서 우리가 노래 부르면 이야, 기가 막히다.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 듣듯이 한다는 거예요. 일종의 공연을 보는 것처럼 하는 거죠. 성가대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야, 아멘 어쩜 저렇게 잘하냐 하는 것처럼 어, 설교자가 말씀을 전하면 아멘 어쩜 저렇게 말씀을 잘 전하냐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연 보듯이 한다는 거예요. 공연 보듯이. 우리가 예배를 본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건 틀린 표현이잖아요. 예배 본다, 예배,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 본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건 이제 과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사제들만이 하는 거였어요. 앞에서 어 여러 가지 예식들을 하는 그런 예배 절차들이 있잖아요. 그럼 사제들만이 강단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 의식들을 하는 거죠. 구약으로 하자면 짐승을 잡아서 들었다 놨다 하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고 하는 그런 예배의 절차를 사제들만 하는 거죠. 그럼 일반 백성들은 뭐예요? 거기에서 사제들이 하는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예배를 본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예배 본다.
지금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는 거죠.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말 그대로 예배를 보러 온다는 거죠. 야, 기가 막히다. 야, 어쩜 저렇게 설교를 잘하냐? 야, 어떻게 저렇게 노래를 잘하냐? 찬양을 잘하냐? 보러 온다는 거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아름다운 목소리로 부르는 사랑의 노래쯤으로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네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씀을 듣고 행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예배가 끝나고 고운 사랑의 말로 아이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하지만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다른 사람이 부르는 노래 듣고 감탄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뭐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는 거예요. 그 사실 어, 우리는 어떤 사람이 예배 시간에 눈물을 흘리면 은혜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삶으로 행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눈물 흘리는 것은 일반 대중 가수들이 기가 막히게 노래 듣, 부르는 것을 보고도 사람들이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잖아요. 영화를 보다가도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 눈물을 흘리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해야 의미가 있다는 거죠. 아, 우리나라는 가만 보면요, 아마 전 세계인 중에 말씀을 가장 사랑하는 아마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말씀에 대한 특별한 열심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어, 읽고 또 큐티라고 해서 묵상하고 암송하고 이제는 필사하여 쓰고 설교도 어, 설교도 본 교회 설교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이제는 온 교회의 설교를 다 듣고 어, 말씀을 아주 귀하게 여기죠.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삶은 안 바뀌는 거예요. 성경을 백, 백 번을 썼어도 그 사람의 삶은 일도 안 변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느냐 하는 거죠. 그냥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하는 그 말씀 가지고 하는 모든 것을 하나의 경건의 형식으로 두고 내가 그 경건의 형식에 참여했다는 것으로 스스로 위로와 만족을 얻는 거죠. 또 일종의 성취감도 있고 내가 성경 몇 독했다, 내가 성경을 얼마나 암송했다는 성취감도 있는 거고, 그게 일종의 내 마음의 그런 어, 만족감을 얻는 도구가 돼버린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 앞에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거죠. 삼십삼 절에요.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우리가 그렇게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때가 온다는 거죠. 그때가 되면 야, 이 말씀이 참으로 진리의 말씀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날이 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그 예배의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심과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로 말씀하고 계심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말씀 앞에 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벼이 여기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우리 그런 껍데기뿐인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말씀을 준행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